너무 이쁘다. 그치?
저기 몇 명 있게?
뭐라고?
더 익혀야 되지 않아,
우리가 묵을 숙소. 너무 귀여워, 숙소. 여기는 다른 손님 숙소. 오늘 하늘이 예뻐서 별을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디 가면 맨날 비만 왔는데 오늘은 날씨 요정이 함께 해주는 날이에요. 우와.
그래서 여기 한번 놔둘 테니까 요리할 때 쓰세요.
와, 오!
샐러드 할 때. 이거 쓰세요.
우와.
쓰시고 뭐 이거는 샐러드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네네. 필요 없어. <laughs> 아, 귀여워.
신수진의 상추예요. 뭐야? 네, 좋죠.
귀엽겠다, 그치?
네. 이거 있고 바질 여기 있고 바질 많죠.
아, 바질.
우와. 그렇게 해서 샐러드 해서 드세요.
헉, 꽃도 피는구나.
청수 와인은 그 국내 품종이에요. 반갑습니다.
그렇구나.
맞습니다. 우와, 끝맛이 진짜 맛있어.
프레시하죠. 이게 여기서
아, 깔끔하다.
진짜 깔끔하다.
만들어서 여기 왔기 때문에 와인이 고생.
어제 시원하게 먹기 좋은 음식으로는 냉면, 국수, 물회.
<laughs>
너 왜 이래?
끝맛이 과일향이 확 나네. 이 숙소에 와이너리 투어를 신청을 했어요. 크래커랑 치즈랑 와인 3잔이랑 포도밭을 가보는 건가? 그런 거 포함해가지고 신청을 했고, 여름이라 벌레가 많네요. 이런 게 낭만이지 뭐. 이거 어디에 받으신 건가? 사신 건가 모르겠는데.
이런 거 근데 이건데 위스키 먹을 때.
뭔가 노후에 제2의 삶을 시작하신 느낌이에요. 노후에 어떤 거 할까? 난 숙소 하나 차리고 싶어. 숙소 차려서 이렇게 사람들 불러가지고 내가 디저트 담당할 테니까 오빠 와인 담당해. 응?
이거 무슨 와인이야.
공부해서 제2의 인생을 살면 너무 좋잖아. 치매 예방에도 좋을 거야. 그때도 막 유튜브만 맨날 이렇게 들여다볼 거야? 헬스장 가고?
헬스장 좋지.
다채롭게 살아야지. 오빠 되게 잘할 것 같은데. 가자, 밤이야.
애들이 타는 걸 좋아해요. 얼마 전에 해운대 갔다 왔어요.
아, 어머! 발을 딱 넘어진 거야.
아,
발을 밟고 있어.
우리 개가 두 마리가 있거든요.
귀여워.
별이고 얘는 밤인데, 별이는 옆집 개랑 지금 정불이 났어요. 근데 그 개가 14살인가 그래요.
헉, 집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10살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여기 동네가 왜 이렇게 예뻐?
여기 이제 저희 집인데 나중에 내일 아침에도 산책을 한번 오세요.
우와. 아, 여기 개집이 있네요?
네, 개집은 절대 안 들어가요.
<laughs> 좋다. 아, 이런 낭만.
아주 깊은 산속에 들어온 거죠.
아, 네. 사람 없어서 너무 좋아. 우와.
우와.
저기 보이죠?
누구예요, 쟤예요?
바람난 별이.
<laughs>
비료도 안 줘요.
뭘 어떻게.
물도 안 줘요.
예?
한 입에 다 넣으세요. 한 입에. 이 청수 아까 와인 드신 거.
감사합니다. 아, 얘네 왜 진짜.
이게 3년 차.
쟤네 사이 좋은 거죠?
네.
<laughs> 형제 맞아요?
네.
<laughs>
사 먹는 포도랑 많이 다르죠.
먹는 거랑 아니 비교가 안.
유럽 정원 여기 이제 샤르도네. 쟤는 이렇게 떨어져 있고 샤르도네 맛은 좀 달라요.
네, 떨어져 있고.
최소한 세 알은 넣어서 맛을 차이를 느껴보세요. 어때요?
어머나, 한 마리 더 왔어.
얘는 뭐예요?
쟤는 별이의 그 타는.
<laughs>
네. 그다음에 좀 큰 애가 리슬링이고 피노누아는 지금 색깔이 빨개지기 시작했거든요.
우와.
이게 지금 약을 안 치니까 이렇게
어머.
제일 맛있긴 하다.
맛있다. 와,
맛이 나죠?
응.
진짜 맛있어요. 네.
피아보라고 와인 동굴이에요.
우와.
그러니까 벌집을 어디든 지을 수 있고 땅에도 지을 수 있고 여기도.
아, 저기 오른쪽에 저기 있다, 벽에.
뭐,
여기 소방관이에요, 이 사람. 오빠 응급처치 해줄 수 있어?
아니, 벌에 물린 거는 바로 그냥 병원 가야 돼.
한번
방법이 없어.
아. 우와.
우와. 이게 레드 와인 지금 100년 된 건 아니고 <laughs> 2016년 빈티지.
<laughs> 우와.
그래서 여기 와인 tasting 오셨으니까 이걸 한 병 들고 가서 따서 드릴 거예요. 이건 2017년 빈티지의 마켓이라는 품종인데 미국 미네소타 대학에서 개발한 한국의 기후에 맞는 품종이에요.
와.
근데 거기도 이제 온난화 때문에 뜨거워져서 지금 버터도 지금 그래서 가격 오르고 이러는데.
아, 너무 온난화돼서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가 포도 키우기 좋은 날씨가 될 수 있어.
아.
비가 들어오고
근데 애들이 토양이 다른데도 생존을 하나 보네요. 네.
겨울에는 다 덮어줘야 돼.
아. 오빠. 이게 굉장히 바퀴가 튼튼한가 봐요. 거의 산악용이네.
예, 산악용 바퀴로 다 바꿔.
아, 그래요? 아, 바꾸신 거예요?
먹는 건 아니고 향, 이게 오이풀이라고 하는 건데, 작년인가?
먹어도 돼요?
다 이장해놨어요.
아, 비어있네요, 그러면.
네. 저희가 여기다가 책방, 그래서 명이나물을 따와서 여기서 화덕피자, 야외 이제 그 오븐을 만들어서 와인 화덕피자, 그 다음에 약간의 디저트, 파이 같은 거 지금 있잖아요.
아, 와인에 화덕피자. 너무 괜찮다. 네. 아, 그러네요.
밑에서 키워.
좀 키우시는 거예요?
예.
어머, 그것도 있어.
응.
유럽에 이렇게 키워요.
놔야겠네. 아닌가?
오, 오.
어, 그냥 따줘도 돼요?
<laughs> 와, 이거 봐.
생산량이 너무 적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돈이 되겠어요? 맛은 또 있죠.
네.
얘는 완전 야생이잖아. 산도가 엄청나다. 그 같은 청수를 키웠는데 얘는 이렇게 잘 안 자라는 거예요.
네.
이게 왜냐면 비도 맞고 풀하고 싸워야 되고, 이게 유럽처럼 키우기가 참 쉽지 않아요.
얘네 봐.
어디가 진짜 저렇게 살아야 돼, 자유롭게. 한번 왔다 가는 견생인데.
좀 열리면 냄새 확 나잖아요. 얘를 확 먹으면 맛있죠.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아, 마르지 가세요?
아, 마르셴. 예, 원주 마르셴 가요.
아, 원주.
서울은 안 가요. 제가
아, 아쉬워. 힘드시죠, 왔다 갔다.
말해서 몇 번 가봤는데 그 전국에 다 몰려드는 게 아니라.
그게 건강한 거지.
아, 그렇긴 하긴.
응, 그 동네 사람들이 좋은 거지.
서울은 가면은 잘 되긴 하는데,
거의 홍보하러 많이 오거나 그런 목적인데.
예.
아,
박수 치고, 아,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렇게.
오빠 그렇게 해줄 거지?
예.
그래.
그렇게 해줘. 이게 뭐, 아, 우리
깨면 이제 박수 치면서 좋다.
아,
축하해. 좋은 일 있을 거야.
우리나라는 실수를 안 좋게 생각하고 깨지는 것도 되게 안 좋게 생각하는데 외국은 예, 맞아.
불길하게 생각하잖아요. 그 남에 대한 배려예요. 왜냐면 깨면 그 사람이 술 좀 취했던? 어쨌든 되게 무안하잖아요.
그렇구나.
그때, 와, 축하해!
어,
기분 분위기가 좋아져. 예.
와. 아까 그 동굴에 있던
되게
예, 동굴에 MARQUETTE, 마켓인데 17년에 우리 선생님이 만드셨고 한국에 귀국하실 때 이제 이걸 들고 왔어요.
색깔 진짜 예쁘다.
정식으로 신고해가지고. 향 좋아요. 이게 약간 꼬냑 같아요. 진한 와인과는 다른 향도 충분한데 가볍고 이태리 와인이 그렇잖아요.
배워가네.
네.
언제부터 이게 와인
와인은 제가 직장 다닐 때부터 법카가 있으니까
취미였네. <laughs> 볶았는데 주류 결제 안 되잖아요.
너무 싼 와인들은 발효하고 나서 1차로 생산해서 좀 좋은 와인을, 좀 비싼 와인을 보내요. 그 다음에 남은 걸 가지고 2차 발효를 또 해서 만드는 와인은 향이 색깔이 진한데 그래서 좀 실망스러운 맛들이 많아요. 레드 와인은 너무 싼 건 드시지 마세요.
리액션 잘하면 이렇게 이런 것도 받을 수 있어요.
말을 참 예쁘게 해야 돼서 친하지.
<laughs> 진짜 감탄할 수. 이게 정성을 아니까 요즘 같은 효율의 시대.
이걸 파세요 저한테? 아, 저 평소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laughs> 이거는 가치가 어마어마하지.
같이 이렇게 다 나는데?
사과랑 배랑 뭐.
이것저것 다 나는데.
맛이 밋밋하면 차라리 달기라도 하지. 달기는 안 돼.
아,
근데 그 자체가 풍미가 있고 캐릭터 딱 있으면 그냥 드라이가 팔지.
향이 진짜 너무 좋아. 주신 토마토랑 같이 샐러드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와인 식초,
와인.
토란염을 넣어줘. 짝꿍이 이렇게 토란염이랑 일본 요거 후추를 뿌려가지고. 귀엽다. 왜 밖에서 저러고 있어? <laughs> 도망가네. 또 내가 디저트를 팔면서 살 줄 진짜 꿈에도 몰랐어. 사회복지사가 될 줄 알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그걸 더 잘하고 싶어지는 거야. 회사원들은 안정적이긴 한데 그거를 막 진짜 내가 전문가처럼 잘하고 싶다는 마음은 안 생기잖아. 인생이 길 수도 있으니까 제2의 삶을 이런 걸 살아보면 너무 좋은 것 같아. 10년 후에 나는 얼마나 더 깊어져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경험도 쌓이고 사람도 쌓이고 이런 시간을 크게 쌓아갈 수 있고 그걸 나눌 수 있는 직업이니까. 회사에서 벗어나서 다른 일을 하기 전까지는 상상도 안 돼. 근데 막상 하다 보면은 새로운 나를 발견하곤 해. 아, 이렇게 살 수도 있었구나라는 거. 오빠가 또 요리도 좋아하고 이런 제2의 삶을 살게 된다면은 좀 열어놓고 이런 거 공부해봐도 괜찮다.
한 해 한 해 이렇게 시간을 쌓아가서 그게 10년이 된다면 얼마나 많이 바뀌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핫초코에도 와인이 쓰이는 거 알아?
아, 그래?
응, 마지막에 와인을 조금 넣어. 그럼 풍미가 확 살아.
그냥 술을 넣어도 뭐 청주나 이런 거 넣어. 맛술 넣으면 다 비슷한 거야.
음, 음. 근데 오늘의 킥은 토마토랑 <laughs> 바질 샐러드였어. 너무 멋있는 것 같지 않아? 와인을 깼다고 서로 막 박수 치면서, 왜냐면 우리나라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너무 실수를 두려워하는 사회라 재미가 없어. 때로는 와인잔을 깨도 박수를 쳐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어. 결혼식 비었을 때도 사실 하늘의 실수였는데 박수 치면서 같이 좋아해준 사람들이 너무 고마웠던 거지. 그런 격려를 본인이 받아봐야 줄 수 있는 것 같기도 해. 해가 지고 있어. 내일 아침에 하늘 이뻤으면 좋겠다. 너무 분위기 있어요. 조명이 남달라요. 근데 이 테라스 자리가 찐인 것 같긴 해. 오늘 강원도 여행 첫째 날인데 역시 자연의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서울의 교통 정체 빼고는 모든 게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벌레 소리랑 편백나무 냄새에 취해가지고.
네.
그래서 권리금이 이태원에 막 올라가다가 그냥 다 빠지니까 다. 한 15분 거리에 제가 말씀드린 물무리골 생태학습장 가시면 영국에 나중에 가보시면 레이크 디스트릭트라고 있거든요. 호수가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좋아요.
아,
시골 막 개발을 못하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돈이 좀 있으나 뭐 자식이 없거나 아니면 이제 자식한테 물려주기 싫거나 이런 분들이 거기 땅을 막 사가지고 옛날 성도 있고 뭐 이쁜 집들도 있잖아요. 그 스트리트를 다 사요. 협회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그 협회가 가지고 있으니까 개발이 안 돼요. 우리나라는 뭐
다 밀어버리는데.
바로 바로.
다 밀어버리잖아요. 역사가 없잖아요. 근데 재벌들은 자식들한테 물려주기 바쁘잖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구석구석에 좀 남아있는 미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장가 안 가고 살다가 <laughs> 그런 재단 만들어서 만든 게 천리포 수목원. 외국인이 와서 그런 걸 유산을 남겨놓고 간 거예요. 한국에서 일하다가 돈 모아가지고 거기 땅 사고 그 이름도 민병갈이라고 한국 이름 짓고. 근데 그분 결혼 안 했어요. 그분이 아마 한국 여자랑 결혼했으면 내가 봤을 때 그거 안 남았을 것 같아. <laughs> 죽자마자 그냥 다 팔아버리고 쓸 가능성이 높아. 자기들끼리 싸움 나고 막 <laughs> 돌아가시자마자 바로 팔아요.
아,
그거 가서 뭐 풀 뽑아. <laughs>
아, 슬프네.
근데 거기에 와이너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와이너리 갔죠.
어, 낭만적이야.
그리고 안에 막 사람들이 와서 즐기고 있고 뭔가 퀄리티가 있는데, 네, 두브로브니크.
우와. 아, 두부를. 그래요?
두브로브닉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진짜 많이 가요.
가격이 괜찮구나.
네, 겨울에. 근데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유럽에서 관광객들이 안 내려와요.
구나.
그러니까 한국 사람만 가는 거예요.
아,
와인 수입도 생각하고 있어서 사장 오라 그래.
오,
<laughs> 나 형이랑 나 둘이서 해. 그래서 내가 마케팅하고 형은 농사 짓고.
우와.
오.
젊어요. 근데 되게 유명한 와이너리예요.
어,
한국에 와인 수입하고 싶은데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네.
그러니까 미안한데 우리 팔 게 없어.
어, 왜 팔 게 없지?
우리가 크지도 않고 절반은 여기 다 와서 체험하고 절반은 이 동네 레스토랑에서 다 소비돼.
아, 아, 아,
오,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우리는 뭘 하면 다 수출하려고 그러고 막 도시로 팔러 나가려고 그러는데 그 조그만 섬에서 다 소화가 되고, 사람들이 이제 도시에서 와서 여행을 오면 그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많이.
예, 예. 음, 음, 너무 바람직해.
그래서 나 팔 게 없어. 딱 <laughs> 깨갱하고 그냥.
<laughs>
그래서 딴 데 이제 수입하려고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크로아티아나 그리스나 생산량이 작기 때문에
아,
아,
굉장히 오가닉으로 많이 또 퀄리티가 높아요. 막 큰 기계로 막 대량 생산 안 하니까 가격이 비싸.
아,
이번에도 제가 여기 전시하거든요.
아,
10월 20. 그러니까 크로아티아에 이제 거기 사진가한테 연락을 했어요.
아, 네.
야, 너 사진전 하자 여기.
네, 24일부터.
근데 오프닝 때 와인을 풀려고 하는 거고.
음,
이 회사 어디?
그루브루 고퀄이죠.
같은. <laughs>
와인을 증류하면 꼬냑이 되거든요.
그 꼬냑이 그 어느 프랑스 지방에 있는 것만.
네, 맞아요. 크로아티아가 이렇게 있고 아드리아 반도가 있고 건너편이 베니스예요.
음,
어,
그러니까 제가 베니스 갔다가 크로아티아 간 거거든요.
아,
근데 나라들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아드리아 해안을 따라서.
오, 아, 재밌다.
그래서 크로아티아에는 이태리 사람도 많이 살고 이렇게.
예, 크로아티아도.
크로아티아 되게 좋은 나라예요.
어,
아직 덜 때가 덜 묻었고. 그냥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레드 와인은 차게 먹으면 좀 맛이 없어요. 상온에 놔뒀다가 드시고, 화이트 와인은 차게 해서 드시고, 꺼내서 바로 마시면 조금 너무 차죠. 열어놓으면 얘가 좀 숨을 쉬게 하고.
포도밭 오른편에 해먹이 있다 그래서 아침에 산책을 나왔어요. 서울 돌아가기 싫어요. 여기는 앉아서 쉴 수 있는. 와, 여기서 요가하면 너무 좋겠다. 공연하고. 저 사람은 왜 잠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걸까요?
근데 얘가 진짜 안전한지를, 병충해가 없는지를 테스트를 한 다음에 국가에서 받아서 다시 본인이 키우신 거거든요. 살롱드마차리는 이 와이너리의 이름이고요. 뱅데바는 이 사람이 에바예요.
아,
오,
이게 이제 와인의 이름이죠. 알렉스 Grandpa는 우리 선생님 알렉스가 미국의 막내딸의 손주.
마케팅에 다 넣었네요.
아,
어떻게 불리고 싶냐 그러니까 알렉스 할아버지, 손주가 알렉스예요.
아,
알렉스 Grandpa라고 하죠.
손주 사랑.
이 마켓은 미네소타 대학에서 개발한 품종인데 왜 이걸 개발하냐, 미네소타는 되게 추워요.
음,
그래서 겨울을 넘기는 거가 어렵다는 걸 미국에서도 유럽 사람들이 많이
아, 그래서.
아,
갔으니까 얼마나 와인을 많이 키웠겠어요.
음,
겨울을 넘길 수 있는 품종을 미네소타 대학에서 개발한 거예요. 얘는 겨울에 강해요.
우와, 재밌네.
재밌죠?
네.
네. 유럽 종은 이제 그 flavor, 향과 이런 거를 받쳐주는 그런 유전자가 들어간 거예요.
아,
진이 사라질 뻔했죠.
어,
사실 다 갈아엎었으니까.
공무원과 <laughs> 약간의 그 모험심이 있는 농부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고유한 품종은 사실은 없잖아요.
네.
다 포도는 해외에서 왔으니까. 이게 이제 육종에서 우리나라에 맞는 그런 품종이 됐고, 홋카이도도 추운데 와인이 잘 되기 시작.
네. 네.
와인 다 팔리고 없어요. 다 어디가 있냐면, 예, 그래서 레스토랑 가서 거기 뭐 피노 그리 있어요 뭐 이러면은 들어오라고 그러면 요 잔에 10리터 줘요.
피노그리요?
그러니까 세 잔 먹으면 10만 원이죠.
지역 레스토랑에 납품한 일본도 약간 그런 문화가 있으니까
좋죠. 또 우리나라는
다 똑같은
해야 돼.
그런 레스토랑 문화가, 로컬 문화가 좀 약해요.
하려고 이제 만들어도 그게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그게 약간 상업적으로 변질이 되고 그러더라고.
예. 근데 1인당 한 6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정선의 파인 다이닝이야?
그거밖에 안 해요?
너무 좋죠.
확실히 여기가 물가가 싸긴 하더라고요.
인테리어 가격이
예, 그분들이 일주일에 3번만 영업해요. 근데 한
그 식재료를 약간 지역에 있는 걸 쓰실 것 같아요.
지역 걸로 하는 거잖아.
왜냐면 와인도 지금 보니까 물무리 생태학습장인가?
4일은 농사를 짓고.
여기를 꼭 가보라고 추천해 주셔서 일로 왔습니다. 한 바퀴 돌면은 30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걷다 보면은 식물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식물 관찰하는 거 좋아하면은 오기 좋을 것 같고.
충절의 상이라고 써있고, 여기 아마 단종일 거고 이 사람이 아마 엄흥도라는 사람일 거야. 조선 초기 문신인데 단종 죽고 나서 시신 수습을 하고 제를 지내야 되는데 전 왕이니까 이제 세조 눈치 보느라고 다 망설이고 있는데 이 사람이 시신 수습하고 차례 그 제사까지 지내주고 사직하고 그냥 내려왔대요, 고향으로. 그거를 이제 기념하는 사업회가 여기 있네. 산악인 엄홍길이 이 사람 후손이래.
진짜 어마무시하게 큰 나무예요. 어마무시하게. 단종이 나무 줄기에 걸터앉아서 시간을 보냈다고 전한다. 김치, 해물, 칼국수. 커피를 마시러 가고 있는데 건강 한우도 맛있대요. 시간이 되면은 여기서 한우를 드세요. 서부시장 쪽에 전병이랑 닭강정 파는데 그 포장해 가면 좋을 거 딱 있다 저기. 서부시장. 제가 3년 전인가? 2년 전인가? 영월 여행으로 왔는데 그때 갔던 카페예요. <gasps> 일미닭강정. 여기 일미닭강정 건너에.
제가 쓰는 거라서요.